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과 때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나가다가 났던 영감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수많은 제자들은 이스라엘을 회복할 때가 이때니까 라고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당시의 분위기가 어땠냐면 로마라는 그 거대한 제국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식민지의 지배를 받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것이 가장 보편적인 하나의 어떤 그 시대의 역사적인 흐름입니다. 우리는 식민지, 곧 로마의 종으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현실들 때문에 자기들이 섬겨야 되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그들이 늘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도 예수께서 그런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 적어도 메시아라면 이런 정치적인 부분을 반드시 해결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모델은 다윗이었거든요. 다윗이 그 정치적인 문제와 경제적인 문제와 모든 문제를 해결했던 것처럼 메시아라면 다윗이 왔던 그것과 똑같은, 적어도 그와 비슷한 모양으로 올 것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렇게 압박을 받고 있는 이 식민지의 문제들을 해결해 줄 것이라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당시에 로마가 예루살렘 전체를, 그 성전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안타까운 현실들을 두고 볼 수 없었으니까 부활하신 예수께서 과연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하시고 하늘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올 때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마침내 부활까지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약속의 땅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예루살렘, 특별히 성전을 회복해야 하는 것이 지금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물었던 겁니다. 그러면 주님은 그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때와 기한은 너희 알 바가 아니요. 너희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6절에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이때니까 라고 물었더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가 아니요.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심지어 예수께서도 내가 알 바가 아니요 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씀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의 가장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가장 마지막 말씀은 때와 기한은 너희 알 바 아니니 아버지께 맡기고 너희는 성령이 임하심으로 인하여서 권능을 받아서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이 되라는 것이 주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 2023년을 달려가고 있는 금요일 이 오늘날 이때에도 역시 동일하게 하나님의 뜻과 때가 있는데 그 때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어떤 불의한 모습을 보고 또 아니면 이것이 성경과는 반드시 엇나간다, 이건 성경과 틀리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알고 있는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의도를 디스하는 어떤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부분에서 당장 반박을 하고 싶고 또 그럴 겁니다. 또 우리 교회를 또 어떤 해치게 하는 어떤 무언가가 있다 그러면 당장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확신을 가지기 때문에 당장 그때 액션을 취할 수도 있어요. 모든 부분들이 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눈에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당연히 이것은 선과 악의 눈으로 보더라도 이건 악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때와 기한은 너희 아버지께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 아니오라고 하는 것 중에서 뜻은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성경이 비추어 보니 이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니구나라는 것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당장 해야 한다라고 한다는 것은 아버지의 때에 대해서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2000년이 흘렀습니다. 주님 오신 이후에. 여러분들은 예루살렘이 지금 회복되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도행전 1장 6절과 7절에 나오는 이 질문이 제자들이 동일하게 지금 할 수 있어요. 예루살렘이 회복되었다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예루살렘이 로마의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나라가 든든히 섰고 건국이 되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과연 초대교회 당시에 그 유대인들의 마음으로 돌아갔을 때와 똑같이 예루살렘을 회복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지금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을 회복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과연 그럴까요? 이스라엘이 건국을 했지만 과연 그것이 이스라엘을 회복했다라고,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닐 겁니다. 왜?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은 지금 나누어져 있어요. 유대인들과 아랍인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더 큰 권세가 누가 갖고 있냐면 아랍이 갖고 있어요. 현재 예루살렘 그 성전은 거의 퍼센트를 비교하자면 아랍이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이스라엘에서 전권적으로 다 회복한다 그러면 큰 전쟁이 일어날 겁니다. 아마 그래서 많은 세상 사람들이, 세계의 어떤 미래학자들도 새로운 전쟁, 3차 대전이 일어나거나 지구가 멸망하는 전쟁이 일어난다 그러면 이 예루살렘 때문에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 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요한계시록을 이루어가는 마지막 전쟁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말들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미래학자들이나 여러 정치인들이나 심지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그 정치 권력자들도 이곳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하게 회복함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전쟁이 일어나는 그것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예루살렘 성전 아직 회복되지 않은 거예요. 사도행전 1장 6절과 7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이때니까 라고 말하는 그 질문이 지금도 동일하게 간다 할 때에도 아직 회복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은 뭘 하시는 겁니까? 2000년이 흐른 지금에도 2000년 전에야 당장에 예수께서 하늘로 가시고 성령이 오신다고 하니 성령을 빨리 받아가지고 성령 충만하게 복음을 전한 일을 해야 돼. 가다 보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할 때가 돌아올 것이라 생각할 수 있을 것인데 아직까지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까지 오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럼 뭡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알았는데 때는 예수께서도 아들께서도 모르는 그 때에 대해서는 아무도 아직도 모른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 그러니까 여러분, 뜻은 알았지만 아버지의 때에 대해서는 아직 모른다는 겁니다. 때의 고난은 아들도 모르는 거예요. 예수께서도 언제 이 땅에 지상 재림해야 될지 또 공중 재림해야 될지 그 때는 아버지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예수 당신도 모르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오셔서 심판주로 오셔서 심판하실 겁니다. 심판을 아버지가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들에게 맡겼다고 하셨기 때문에 아들께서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 와서 심판해야 될 그때 때와 기한에 대해서는 아버지만 안다는 거예요. 아버지만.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성경에 부합한 행동이 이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안다 할지라도 어떤 때가 있잖아요. 그 때에 대해서는 우리의 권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뭔가를 추진하고 뭔가를 계획하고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할 그때에도 이것이 아버지의 때가 분명히 뭔가를 맞을 겁니다. 그러나 그 뜻이 맞지만 그 때를 이루어가는 것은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한 특정한 때를 역사하기 위하여서 나중에 그 일을 시작하기도 하고 또 이 때 때문에 이 뜻을 성취 당장에 하기 위하여서 어떤 일을 묶어두시기도 하시는 겁니다. 예수께서 아버지 품 안에 있다가 이 땅에 오셔서 빨리 돌아가시고 하늘나라에 부활하셔서 하늘나라에 들어가셔서 보좌에 앉으시는 것이 빨리 이루면 좋겠죠. 2000년 전이 아니라 아예 수만 년 전에 이루셨으면 좋았을 겁니다. 우리가 태어나지 않았을 때에도. 그러나 주님은 2000년 전에야 오셨던 거예요. 그건 역시도 아버지의 때에 달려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 예수께서 오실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하나님이 인류의 역사를 두고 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마침내 예수께서 오셔야 되는 그것은, 마리아의 품에 통해서 오셔야 되는 그것은 아버지의 때에 달려 있는 거예요. 아버지의 때, 인간의 때가 아니라 아버지의 때와 기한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 지금 당장 내가 해야 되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신앙생활 가운데, 아, 내가 정말 기도하는 부분, 내가 소원하는 부분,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일진데 이 뜻을 이루어가는 그 때가 당장에 오기를 원하도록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가 당장 떨어지기를 원하지 수십 년 뒤에, 수백 년 뒤에 내가 죽은 다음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죠? 다 지금 이루어지고 빨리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기도를 할 거예요. 그러나 때와 기한은 철저하게 아버지께, 하나님 아버지께 지금 있는 거예요. 보좌에 계신 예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때와 기한은 하나님 아버지께 있는 거예요. 하늘에게 꽉 차 있는, 전 우주 만물 만유들이 꽉 차 있는 그 아버지에게 그 권한이 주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소원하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이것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 역시도 때가 이루는 부분은 아버지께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당장 무언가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거나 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향해서 우리에게 불신이 들어가거나 원망이 들어가거나 불평이 들어가거나 해서는 안 되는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원수는 그거를 노려요. 여러분, 원수는 그거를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았지만 때에 관해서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전적인 권한을 맡겨드리고 여러분에게 완전히 덤퍼주지 않으면은 원수는 그거를 노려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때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역으로 불신함을 가지게끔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악념을 품게끔 하고 불평하게끔 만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 왔어요. 그러니 여러분, 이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라 할지라도 때에 관하여서는 전적으로 아버지께 맡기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뭐가 중요해요? 우리의 일생의 모든 일들에 있어서 아버지께 맡겨드리는 거, 하나님 아버지를 전적으로 믿는 거, 때뿐만 아니라 뜻뿐만 아니라 내 모든 삶 전체까지라도 나의 기도 응답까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전적으로 맡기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가 필요해요? 우리의 행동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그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그 믿음, 위대하시고 광대하시고 그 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은 선하실 것이란 그 전폭적으로 믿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무엇에 관하여서까지? 때에 관하여서까지. 때에 관하여서까지. 그래서 여러분, 정말 주님이 하늘로 가시기 전에 마지막에 우리에게 성령 받으라, 예수의 증인이 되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예수의 증인이 되라 하신 그 뜻을 여러분 깊이 생각하시는데, 때에 관해서만큼 여러분의 문제가 풀리지 않고 당장 어떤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때에 관해서만큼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노력하십시오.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루어지는 때에 관해서는 하나님이 새로운 때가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 하나님이 작정하신 때가 있다는 것을 늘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몬의 마지막 특강, 파주에서 한 그 마지막 특강에도 여러분 14만 4천이 나오고 뭐 종교화가 됐다고 여러 이야기가 나오지만 역시 그건 역시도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완악하게 함으로 인하여서 이방인들이 복을 받았고 이방인들이 완악하게 함으로 해서 이스라엘이 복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은 때가 있어요. 한쪽을 밤으로 만들고 한쪽을 낮으로 만드시면서 하나님의 원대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이 밤을 다스리기도 하고 낮을 다스리고 하는 이 권한은 아버지께 전적으로 달려있는 겁니다. 우리가 밤에 있다라고 해서 불평하고 낮에 있다라고 희희낙락할 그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거예요. 밤에 위치에 있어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낮에 위치에 있는 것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언제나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 하다가 뭔가 안 풀리는 있을 때 때를 믿으세요. 때에 관한 권한 역시도 하나님 아버지께 있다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들은 기도를 하시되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하시되 수고하고 노력도 하십시오. 그러나 때는 때의 기한과 그 때와 뜻의 때와 때에 대한 기단은 아버지께 있다는 것을 전적으로 믿는 그 믿음까지 나아가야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않았던 놀라운 때에 하나님께서 더 멋지게 내 생각과 내 꿈보다도 내 바람보다도 더 멋지게 일하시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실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말씀을 듣고서 여러분 지금 당장 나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이 일에 관하여 역시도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데 곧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 달려있다는 그 사실을 전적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역시 이 일은 내 일이 아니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전폭적인 믿음이 정말 여러분들이 쓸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는 그 때는 맡겨드리고 오직 내게 맡겨진 영원히 변치 않는 일들은 열심히 해나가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사로잡힘을 받아서 열심으로 사역하는 귀한 여러분이 되실 것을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때와 기한을 전적으로 아버지께 맡겨드림으로 인하여 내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천지의 모든 주재이신 당신이 모든 것을 역사하시고 다스려 가시는 것처럼 내 삶까지도 다스려 가심으로 인하여 나의 하루하루의 삶이 나의 꿈들과 뜻들조차도 하나님의 장중에 붙잡혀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쓰임받는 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을 갖고 당신을 더욱더 의지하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